자, 이제 저희 후배들인 아카라카 공연단이 준비가 다 돼 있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한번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연세대학교 응원단 부단장 나대천 선배님들 앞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연세 행정인의 밤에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여기 87학번 홍종원 선배님께서 옛날 연고전의 기분을 느끼고 싶다고 하셔서 저희 단복을 입고 왔거든요. 보시니까 연고전 느낌 나세요? 네, 안 들려요. 뭐라고요? 좀 더 크게 다 같이 뭐라고요? 목소리는 조금 더 크게 할 수 없으신가요? 아직 저희는 선배님들을 위해서 왔고요. 선배님들 목소리를 위해서, 목소리를 듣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자, 박수 5번 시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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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응원할 때도 머리 위에서 박수 주셔야 해요. 박수 쳐 주셔야 해요. 머리 위에서요. 자, 그러면 선배님들 아카라카 아시나요? 그럼 제가 선창으로 하고 선배님들이 후창으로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자, 준비되셨죠, 아가리?
예!
아카라카! 아카라카! 아라치, 아라초, 아라친치, 초초초, 랄랄라, 시숨바, 연세 선수 라플라, 헤이 연세야! 이건 박수! 오랜 세월이 지났는데도 이렇게 연세대학교를 사랑하는 마음은 이런 응원에서 나오는 겁니다. 응원에서 나오는 박수 한번 쳐주셔야죠.
박수를 자신을 위해서 부탁드리겠습니다.
연세! 함성! 발사! 발사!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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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정말 아쉬워요. 저기 계속 아카라카 계속 하고 싶어서 같이 다 같이. 제가 헤어를 짧게 해도 간단해요. 제자리에 뛰시면서 박수 치시면 돼요. 알았죠? 박수 한번 쳐볼게요. 뛰면서
박수!
이쪽 분들 앉으세요. 제일 젊은 쪽, 이쪽 앉으세요.
쭉!
네, 이렇게.
감사합니다.
네, 박수가 이거예요. 그리고 기차놀이 아세요? 기차놀이. 기차놀이 아세요? 기차놀이 모르세요? 이거.
현역 단원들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시면 하셔야죠. 왜 안 아니, 옆 사람 어깨에 손 올리는 거 모르세요? 우리 연구도 끝나고 춤추는데 기차놀이 맨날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이렇게 헤어에 기차놀이가 들어가요. 어떻게 하면은 한번 해볼게요.
현역 단원들
해볼게요. 옆 사람 어깨 잡아주세요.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속에 밀고 미셔주고 가만히 계세요. 밀고 미셔 더 세게 확확 확 밀다 당기시는 거 이렇게 계속 해주시면 돼요. 그거를 제가 이렇게 할 거예요. 갑자기 방향을 바꾸면은 선배님도 방향을 바꿔야죠. 이렇게 하다 바꾸면 방향 바꾸세요. 방향을 바꿔서 이렇게 계속 해주시면 돼요.
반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헤어는 이거하고 박수하고 마지막 제일 중요한 건 사람들과 다 같이 해볼게요. 이렇게 오른손 했다가 왼손 했다가 양손 했다가 뿌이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같이 해볼게요. 준비되셨죠? 하나, 둘, 셋, 넷.
해야 떠라, 해야 떠라, 빨갛게 솟아라.
오른손, 왼손, 양손, 후이. 오른손, 왼손, 뿌이! 쭉쭉쭉쭉. 한 번 더, 한 번 더 할게요.
빠빠빠빠 고래야 모든 어둠 먹고 애지랑 솟아라.
오른손, 왼손, 양손, 뿌이! 저쪽도 안 하시는데? 제일 젊으신 분! 왜 안 하세요? 선배님들 어려우세요?
빠빠빠빠
자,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오른손 이렇게 올렸다가 왼손 이렇게 올렸다가 어려우세요? 앞에 한번 할까요? 자,
아카라카! 아카라카! 아라치 아라초 아라치치초초 저레렐라 시슴바 연세 선수 아플라 헤이 연세야! 뜨거운 박수!
그러면 선배님 해야 어려우세요? 해야? 한번 해볼까요? 괜찮으세요? 저 근데 선배님이랑 같이 하고 싶어, 내려가고 싶어, 같이 하고 싶은데 아, 더 옛날 곡을 들고 오고 그랬나봐요. 네? 그럼 바로 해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해야, 준비!
아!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반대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다시 한번 더 반대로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자세 함성 발사!
다시 다시 다시.